자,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벌어진 임영웅의 콘서트 예매 전쟁과 관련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입니다. 칠 일 오후 여덟 시에 시작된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의 첫 번째 공연인 고양시 공연의 예매 현장은 난리였습니다. 전쟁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여러분 예매하셨습니까? 임영웅 팬 여러분들의 대부분이 예매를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마 구십구 퍼센트가 못하고 예매를 못하고 일 퍼센트 정도가 행운이 따른 일 퍼센트 정도가 예매를 할 수 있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I am Hero 티켓 오픈과 동시에 함께 전석이 매진됐다. 파이낸셜 뉴스의 보도인데요. 어제 예매 현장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고양시 티켓 예매는 오픈 동시에 빠른 속도로 전해 삼 회 공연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석이 매진하는 기록을 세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 티켓 오픈과 관련해서 많은 아티스트, 가수들의 티켓 오픈의 매진 현장은요, 대부분 십 분 후에 매진됐다, 이십 분 후에 매진됐다, 십오 분 후에 매진됐다, 이렇게 이런 보도가 나오는데, 어제 티켓 전쟁, 티켓 예매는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이 매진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티켓을 구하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난리가 난 거예요. 전쟁이 벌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도 아, 노력을 했는데 결국 구하지를 못했어요. 그러면서 전해 전석이 매진됐는데 명불허전 임영웅의 티켓 파워를 그대로 보여준 것이 어제 고양시 티켓 예매다, 이렇게 이런 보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임영웅을 향한 대중의 폭발적 관심과 기대감을 그대로 보여준 티켓 예매였다라고 하는 이런 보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제 티켓 예매와 관련해서 팬들의 반응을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이것은 직전 어, 뉴스장터 영상에 올라온 댓글에, 에, 댓글인데요. 영상이 접속이 안 된다, 사이트에 접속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어, 제목의 영상을 올렸는데, 저도 그랬어요 라고 이렇게 이런 댓글을 쓰고 있는데 댓글이 난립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과 친구가 피씨방에서 앱을 여러 개 깔아놓고 했는데 결국 시, 실패했네요. 다음 대전콘을 도전하려고 합니다. 라고 하는 댓글이 있습니다. 난립니다. 난리. 전쟁입니다.
자, 축하 축하 복권 당첨보다 비교할 수 없는 콘서트 티켓 브이아이피석을 예약됐습니다. 예약이 됐네요. 이분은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간 분이에요. 흥분된 마음 세 자매가 다 갈 수 있게 여덟 시 이십 분에 완료했다라고 하는, 너무너무 고맙다, 감사한다라고 하는 이런 댓글이 있는데 이분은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분입니다. 행운이 따른 부분이, 음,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영웅의 단콘 예매 못했어요. 애들하고 동시에 접속을 했는데 서버 다운이라고 해서 한 시간을 계속했는데도 표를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어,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라고 이런 댓글이 있습니다. 피케팅은 안 됐어도 행복합니다. 피케팅 이렇게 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피나는 티켓팅이라는 게 피비린내 나는 티켓팅이다. 어제 마치 그렇습니다. 전쟁입니다. 그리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 찬스, 아들 친구 찬스를 썼는데도 아, 써서 결국 한 장을 구입했네요. 라고 하는 댓글을 올린 분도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공하신 분 축하드려요. 아들 두 명 지인 찬스 썼지만 아쉽게 실패했어요. 라고 하는 댓글도 있고요. 예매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매하신 분들은 나라를 구하신 분들 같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꼭 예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고요. 아들 며느리 동원했지만 접속도가 안 되어서 결국 티켓 실패했어요. 영웅님 콘서트 대박나세요. 사랑해요. 라고 이렇게 에, 이런 댓글을 썼고요. 저는 광주에 사는데 예매 못할까봐 걱정입니다. 미리미리 걱정하시는 팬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공연은 이렇게 고양시에 이어서 자, 오월 육일 시작으로 고, 어, 고양시에 이어서 그 다음이 어, 창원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전라도 쪽에 와서 광주, 그리고 중부지방의 대전, 그 다음이 인천, 그 다음이 대구, 그리고 서울로 해서 일곱 개 도시에서 스물한 차례의 공-, 공연이 진행되는 것이 임영웅의 첫 번째 전국 투어 콘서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또 다른 댓글을 보면요. 자, 이렇습니다. 대부분 못했다는 거예요. 다음을 기다리겠다. 자, 이렇게 구-, 어, 티켓을 구하신 분들은 자, 나라를 구하시는 구한 분이다. 이렇게 너무너무 부러워하는 모습이 어제 티켓 전쟁의 이런, 어, 팬들의 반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또 다른 보도를 보면요. 임영웅의 어제 티켓 파워는 another level이다. 또 다른 레벨이다. 다른 클래스다라고 하는, 아까 말씀드렸죠. 다른, 어, 티켓 예매는 십 분 후에 매진됐다. 십오 분 후에 매진됐다. 이십 분 후에 매진됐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나오는데 이것은 어, 임영웅의 콘서트 같은 경우는 티켓 오픈과 동시에 매진됐기 때문에 그 이유는 일체의 접속이 불가능했다. 한 시간 정도가 불가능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접속이 되더라도 티켓 구매는 예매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아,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임영웅의 콘서트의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는데 이렇습니다. 가격은 S석이 십이만 천 원이고요. R석이 어, 십삼만 이천 원이고요. 브이아이피석이 십오만 사천 원이고요. 공연은 세 차례 하지 않습니까? 오월 육일 금요일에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하고요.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오월 칠일 토요일 이튿날은 오후 여섯 시, 그리고 일요일은 오후 다섯 시에 이렇게 하고요. 중요한 것은 어, 거리두기 없이 전석을 이렇게 전석이 매진됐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또 하나의 공지사항은 이겁니다. 임영웅 측의 공지사항인데요. 콘서트 티켓의 불법 비공식 거래는 강제 취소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보도도 함께 나왔는데요. 자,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의 콘서트의 진정한 의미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번 임영웅 콘서트는 씨제이 엔터테인먼트와 함께 하지 않습니까? 씨제이 엔터테인먼트가 공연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콘서트는 티비조선이 미스터트롯의 경연의 목표였던 K트롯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 의미가 뭐냐면요. 어, 이 씨제이 엔터테인먼트는 어, 그동안 오 년 동안의 오티티 시장을 공격하기 위해서 오조를 투자를 하는데요. 씨제이가 운영하는 오티티는 티빙입니다. 티빙. 임영웅의 콘서트는 이 고화질 영상으로 다시 만들어져서 티빙에 올리는 겁니다. 미스터트롯의 전국 투어 콘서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티티 시장, 오티티 플랫폼에 영상을 올린 것은 아니고 영화를 올린 것은 아니고 미스터트롯의 더 무비라는 영화를 만들어서 전국 어, 영화관에서 상영을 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 첫 번째 콘서트는요, 씨제이가 영상으로, 고화질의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다른 레벨의 영상으로, 높은 고도의, 에, 에, 맞아, 수준 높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오티티 티빙에 올린다는 거예요. 이 티빙에 올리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은요, 트롯의 세계화입니다. K트롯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영상을 올리면 전 세계의 팬들이 볼 수 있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싸이의 강남스타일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서 강남스타일의 춤을 세계화했거든요. 말하자면 임영웅의 이번 콘서트 같은 경우는 트롯을 세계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티제이, 씨제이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맺고 공연을 함께 한다는 것은 트롯의 세계화, 임영웅의 글로벌합니다. 임영웅, 가수 임영웅을 세계적 가수로 어, 발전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씨제이 엔터테인먼트의 공연 어, 진행이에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임영웅의 첫 번째 콘서트 I am Hero 콘서트의 의미인데, 이 콘서트의 첫 번째 공연인 고향 티켓 예매가 가히 전쟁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전쟁일 수밖에 없죠. 국내에서는 임영웅의 팬덤이 가장 강력한 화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영웅시대의 화력은 어느 가수들도 넘보지 못하는 엄청난 파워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제 그대로 그것이 증명이 됐고요. 이렇게 씨제이 엔터테인먼트와 함께 공연을 진행함에 따라서 임영웅의, 임영웅을 세계적 가수로, 그리고 트롯을 어, 세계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임영웅의 첫 번째 콘서트 I am Hero 전국 투어 콘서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첫 번째 공연인 고향 티켓의 예매가 가히 전쟁이었다는 거고요. 이 콘서트가 갖고 있는 또 다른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가 하는 부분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임영웅 정말 대단합니다. 앞으로 임영웅은 국내는 뭐 이제 거의 뭐 대세 가수로 이렇게 우뚝 섰고요. 세계적인 가수, 글로벌 가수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을 어제 티켓 예매 전쟁과 그리고 이 콘서트의 의미를 정리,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밌는 분석, 의미 있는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어, 뉴스를 전달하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